자, HLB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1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오늘 HLB가 73,600원짜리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1.6% 하락 마감이 됐는데, 자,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자, 왜냐면 HLB 제가 누누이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본질적인 문제가 없다면은 우리가 지금 달리고 있는 버스에서 내릴 필요가 없다라고 했죠. 그죠? 제가 이 HLB를 어제 이 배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배. 자, 이게 배입니다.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자, 이게 배인데 결국에는 이 배가 항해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목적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목적지가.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바닷물이에요. 자, 본질적인 문제가 생긴다는 건 뭘까요? 이 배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상태를 얘기해요. 그죠? 그러면 이 HLB라는 배가 속도는 느릴지 몰라요. 지금 현재. 비행기가 아니에요. 비행기였으면 막 날아갔겠죠. 그죠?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 HLB가 비행기였으면 좋겠다 이 생각하겠지만 지금은 일단 배예요. 나중에는 비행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배입니다. 그러면 이제 목적지까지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본질적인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이 배가 파손이 된다거나 침수가 된다거나, 그죠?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든 간에 이 물로 뛰어내려 가지고 수영이라도 해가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본질적인 문제가 지금 생기지 않았죠. 그러면 굳이 우리가 이 바닷물에 뛰어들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뛰어내리면은 바닷물에 그냥 뛰어내리는 꼴이다. 이 배는 지금 천천히 가고 있는데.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본질적인 문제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게 어렵다면 딱딱도사 영상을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본질적인 문제라 함은 HLB가 지금 계속 주목을 받고 계속 이런 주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락 주가도 마찬가지고 상승 주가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세력들이, 그죠? 세력들이 주관해서 만들고 있는 건데 이런 형식의 어떤 흐름들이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에는 블록버스터급의 재료, 그죠? FDA 승인 재료가 있고 이 리보세라닙이라는 이 재료가 14개, 15개 암종에 대해서 지속적인 모멘텀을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첫 번째 승인이 떨어진다면은 후발적인 어떤 모멘텀들이 계속 터져 나온다는 거죠. 연계가 돼서. 그래서 세력들도 이걸 알기 때문에 이 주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건데, 그죠? 본질적인 재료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에 지금 구체적으로 문제가 발생된 게 있나요? 기간적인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기간만 지연됐을 뿐이지 문제라 함은 승인이 불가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았어요. 본질적인 문제가 없다. 그죠? 그리고 딱딱도사가 이미 이 박스권의 흐름을 예측을 했어요.
대부분의 많은 유튜버들이 이때 BIMO 11월 18일 날 FDA 실사 통과했을 때 뭐라 했죠? 이제 시작이다. 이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그로 끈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뭐라 했어요? 딱딱도사는 이때 상승 나왔을 때 이때 골팍이 나온다고 했어요. 상승 이후에 골팍이 박스권의 형태로 들어간다. 그렇죠? 바로 못 올라간다. 왜? CMC 일정이 안 나왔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관문, 승인 전에 마지막 중요한 관문은 CMC이기 때문에 이 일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추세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오기는 어렵다. 당분간은 CMC가 나와줘야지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8만원대까지. 그죠? 제가 그런 내용들을 전부 다 텔레그램 가족방 시즌1 가족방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11월 18일 당시에 HLB그룹주 25% 이상 폭등 나오고 있을 때 BIMO 실사가 끝났을 때죠. 그 이후에 제가 뭐라 했어요? 오늘의 상승으로 추세가 바뀌어서 계속 올라간다기보다는 잠깐 반등 이후에 다시 박스권 돌입, CMC 관련 내용과 함께 승인 기대감으로 상승 나올 수 있다. 이런 패턴들을 전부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죠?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박스권 돌입한다고 오늘의 상승 이후에 11월 18일 날 정확하게 맥점을 딱딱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딱 도사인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이 지어주신 별명입니다. 괜히 딱딱 도사겠어요? 딱딱 정확하게 차트의 흐름까지 맞춰가니까 딱딱 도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 내용은 지금 유럽 EMA 임상 3상 결과, 그죠? 업데이트된 내용들, 그리고 이 내용은 미국, 그죠? 미국에서 임상 2상을 진행하고 있는 CO2에 대한 내용들. 자, 이 내용들 제가 전부 다 가져왔어요. 자, 이거는 이 두 가지 모두 다 엘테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엘테라, NK 임상 3상 신경영양성 각막병증. 자, 이거 관련된 내용들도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 HLB 전체적으로 제가 오늘 핵심적인 내용들을 짚어볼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딱딱 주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HLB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HLB 제 영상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단연 유튜브에서는 거의 1등 채널과 가까운 그런 상황인데 1등 채널이라고 우리 HLB 주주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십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저도 많은 주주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따라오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HLB 주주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 또한 이 책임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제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죠? 우리 HLB 주주분들 돈 벌게 정확하게 우리가 팩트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책임감을 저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주말에도 안 쉬고 매일같이 HLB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제가 이 딱딱도사가 있는 거는 우리 HLB 주주분들 덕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저를 끝까지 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이 HLB 실시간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추가적인 대응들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HLB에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면서 HLB뿐만 아니라 뭐예요? 추가적으로 이런 수혜 추천주에 대한 현황을 다 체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죠? 지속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을 체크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특히나 이 조선주 같은 경우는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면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또 이제 9월 달에 다시 한번 언급을 드렸었어요. 9월 24일 날, 그죠? 조선주 테마 관련주 전부 다 말씀드렸고, 조선주 테마가 왜 좋은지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9월 달에 제가 조선주 테마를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은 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9월 달 언제예요? 바로 이때죠. 이때부터 강하게 올라줬다. 현대미포도 9월부터 올라줬고요. 한국조선해양 9월부터 올라줬고요. 그죠? 이 9월 시기부터. 그리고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로 9월부터 상승 나와줬죠. 한화오션 마찬가지로 9월 달부터 상승 나와줬다는 거예요. 이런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HLB를 제외하고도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려드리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어떤 관리들이 들어가고 있다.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딱딱도사의 수혜 추천주도 드리고 있지만 이거는 좀 더 중장기 타입이고, 중장기 타입으로 우리가 스윙으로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고, 단타성, 단기성으로 수익을 낼 만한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바로 특징주 브리핑이죠. 특징주 브리핑. 특징주라는 거는 그날그날 시장에서 이슈를 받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런 이슈를 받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매수하기 좋은 종목들, 단기로 좀 수익을 빠르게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또 알려드리고 있어요. LK삼양을 제가 11월 8일에 알려드렸고, 자, LK삼양 한번 볼까요? LK삼양. 자, 보시면은 LK삼양을 제가 11월 8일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알려드리고 나서, 그죠? 바로 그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11월 11일 그 다음 주 월요일날 바로 그 다음날 LK삼양이 29.83% 상한가 나와줬다는 거예요. 대박이 났죠? 그죠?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11월 8일 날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날 바로 급등 쏘아 올렸다. 자, 그래서 이 딱딱도사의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이런 대응들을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방에 뭐라 써져 있죠? 시즌1 가족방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시즌1을 이제 종료를 할 거예요.
마무리를 할 겁니다. 1년 넘게 달려왔는데 이제 마무리할 거고, 시즌2 가족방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시즌2. 그래서 우리 HLB 주주분들 중에서 아직까지 딱딱도사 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시즌2 가족방에 전부 다 지금 바로 무료로 바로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시즌2는 제가 동일하게 이런 주력 종목들, HLB에 관련된 주력 종목들, 이슈 브리핑, 그리고 글로벌에서 HLB 관련된 FDA라든지 EMA, 트럼프라든지 이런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주면 바로바로 브리핑해드리고 있고요. 주도주 분석은 특징주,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단기 종목, 수혜주, 그리고 중장기 종목 이런 분석 및 추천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 스페셜 추천주라고 딱딱도사가 별도로 엄선한 VIP 종목, 기적의 종목을 1년에 한 3번에서 한 4번 정도 분기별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혜택들을 우리 가족분들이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 딱딱도사 가족방 시즌2 리뉴얼을 새롭게 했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전부 다 무료로 빠르게 입장이 가능하고요. 자, 어떻게 입장을 하냐? 제가 이 딱딱도사 시즌2 가족방에 지금 입장 요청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일괄적으로 제가 전부 다 승인을 도와드릴 건데, 입장 방법은 제 영상을 보시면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댓글이 있을 겁니다. 댓글에다가 제가 입장 방법을 다 적어놨어요. 자, 이렇게 링크가 있죠. 이 링크 위에 시즌2 입장 링크 클릭 후 조인 또는 입장 요청하는 버튼 클릭이라 되어 있죠. 자, 입장 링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나오죠? 바로 요게 나오죠. 딱딱도사 시즌2 가족방. 자, 이거 확인하시고 밑에 조인 채널 입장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자, 누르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저한테 입장 신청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죠? 이렇게 들어옵니다. 제가 채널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려야지만 그제서야 승인이 나는 겁니다. 그제서야. 그래서 보시면은 제 번호 010-4671-8281 딱딱도사 김대표 번호로 딱딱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문자 들어온 거 확인되면 그때 입장 승인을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만 해도 끝나는 게 아니라 클릭하셔서 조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 번호로 010-4671-8281 번호로 딱딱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발송해 주셔야지만 그제서야 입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지금 확인이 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샘플로 한 분만 제가 승인을 도와볼게요. 그죠? 일괄적으로 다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용우님은 제가 문자가 확인이 됐어요.
입장 대기도 들어왔고 문자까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채널에 추가를 하겠습니다. 채널에 추가, 이용호님이 채널에 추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 승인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지금 쌓여있는 인원들도 일괄적으로 승인을 도와드릴 거고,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입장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댓글에 없을 경우에는 제 영상의 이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에도 제가 적어놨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HLB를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자, 이제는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HLB 간암 신약 허가 마지막 관문이 남았다. FDA BIMO 실사는 통과가 됐다. 자, 이 진양곤 회장이 이전에 이런 말을 했었어요. 5월 17일 날 CRL을 받고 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유튜브를 켰죠. 진양곤 회장이 굉장히 좀 독특한 게 주주들이랑 직접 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다른 기업들의 이 회장들, 대표들이 공식적으로 이제 대외적으로 나와가지고 주주들이랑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있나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진양곤 회장님은 소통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믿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어요, 분명히. 저 5월 17일 날 CRL 받았을 때 사실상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 2023년 12월 15일경에 facility 문제에 대해서 언급이 됐었어요. 그죠? CMC 문제, facility 문제에 대해서 이미 FDA로부터 어떤 소식을 전달받았다고요. 근데 이거를 HLB 주주들은 모르고 있었죠. 그죠? 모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CRL 딱 받았을 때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HLB의 대처가 좀 좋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진양곤 회장이 이전에 끝끝내 좋은 결과로 주주들에게 보답하겠다. 어떤 과정 속에서 힘든 과정들은 생길 수 있겠지만 마지막에 그 결과물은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믿고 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회장의 대표의 얘기만 믿고 따라갈 수는 없고 우리가 직접 진행사항을 체크해 봐야겠죠. 그죠? 그래서 HLB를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 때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제 뭐죠? CMC가 남아있습니다. CMC. 그죠? CMC가 남아있어요. BIM은 통과가 됐고 결국에 CMC가 진행이 돼야지만 주가가 좀 움직일 수 있고 CMC가 완료가 되고 이상이 없어야지만 주가가 또 강하게 추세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 이 CMC에 대해서 문제가 없냐? 지금 이제 문제가 없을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해 봤을 때 항서제약에서 이 CMC에 대한 문제가 터지고 나서 5월 17일 날 결국에 CRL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항서제약이 그동안에 노력을 안 한 게 아니에요. 그죠? 메모장을 잠깐 키시면은 켜서 보여드리면, 자, 12월 15일경에 항서제약이 CMC 이슈에 대해서 facility 문제 언급을 받았어요. FDA로부터. 자, FDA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서제약한테 너네 이거 조치 안 하면은 이번 승인건 CRL 받을 가능성 높아. 이거 확인해봐 했어요. 그래서 항서가 이거를 조치해서 1월경쯤에 response를 합니다. 그죠? Response를 해요. Response를 하는데 결국에는 뭐예요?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또 발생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항서에서 다시 2, 3월경에 2차 response가 들어갑니다. 근데 또 문제가 발생이 돼요. 결국엔 이 문제는 facility 문제, 동일한 문제가 계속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즉슨 뭐예요? 항서제약이 이게 2023년이거든요. 항서제약이 정확하게 이 CMC에 대한 문제점을 FDA에서 어떤 의도로 얘기하는지 파악을 못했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5월 17일 날 CRL을 받았죠. 그죠? 자, 그러면 항서제약이 지금 손 놓고 있냐? 아니라는 거예요. 5월 말경에 누구를 데려왔냐면 슈 GN이었나? 그죠? GN이었나? 슈슈쟁 박사를 데려옵니다. 이 사람을 데려와요. 바로 이분입니다. 슈지안 슈. 그죠? 슈슈지안 슈. 그죠? 이 사람을 영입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FDA CMC 수석 심사관 출신이에요. CMC에서 이 CMC 관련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데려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제조 품질 어떤 감사에 대해서 가장 꿰뚫고 있는 실력자다. 이 사람을 부사장이자 뭐요? CMC 총괄 수석으로 임명을 시킵니다. 누가? 항서제약이. 데려왔어요. 스카웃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공식 석상에서 다음 신청할 때 이 CMC 문제에 대해서 완벽하게 조치하겠다 했고 7월 초, 7월 2일경에 FDA 미팅이 열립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이건 이제 24년이에요. 2024년. 24년에 7월 2일 FDA 미팅이 있었는데 그때 FDA가 어떤 얘기했냐면 재신청 심사를 속히 진행해라. 재신청을 속히 진행해라. 그래서 항서제약이 충분히 보완 서류를 완벽하게 제출했다. 더 이상 보완 요구사항이 없다라고 딱 얘기했어요. 그죠? 어떻게 이 12월 15일부터 5월 17일까지 항서제약은 그동안에 여러 가지 노력들을 했지만 번번이 빈번히 다 계속 실패를 했어요. 근데 어떤 이런 항서제약이 이랬던 상황이 약 5월 말부터 이 사람을 영입하고 나서 한 달 반 만에, 두 달도 안 되는 시간 만에 FDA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보완 서류를 완벽하게 제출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즉슨 뭐예요? CMC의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거의 제로 수준에 가깝다. 그죠? 즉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따놓은 당상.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러면 CMC가 도대체 언제 하냐 이거예요. CMC 일정이 시나리오 1번, 그죠? 12월에 진행, 시나리오 2번 1, 2월에 진행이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시나리오 1번으로 진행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만약에 이때 진행이 된다면 12월 초 중순쯤에 완료가 되겠죠. 진행해가지고 초 중순쯤 진행해서 거의 중순 말쯤 완료가 되겠죠. 보통 15일 정도의 CMC 심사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보름 정도, 14일 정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12월에 진행할 가능성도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12월에 진행을 하게 되면은 시나리오 1번의 경우에는 주가가 8만원대에서 박스권을 만들 거예요. 그죠? 시나리오 2번으로 진행될 경우에는 주가가 순간적으로 6만원대 후반까지 잠깐 내려갔다 올 수 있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시나리오 2번도 악재가 아니고 1번도 악재가 아닙니다. 다만 기간적인 차이가 있을 뿐인데 이 주주들이나 투자자 입장에서 이 심리가 뭡니까? 빨리 진행하길 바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BIMO가 좀 빨리 끝났기 때문에 CMC도 빨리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 그 기대감을 충족을 못 시키는 게 뭐예요? 1, 2월까지 미뤄지는 게 충족을 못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실망감으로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악재가 아닐지라도 실망감이 올 수 있다고요. 이해가 됐죠? 근데 그때가 오히려 기회다. 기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실망감과 이런 감정적인 부분들, 그런 투자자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들을 건드는 게 이 세력입니다. 세력이 그 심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 실망감을 반영을 시킬 겁니다. CMC가 만약에 1, 2월에 진행한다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하지만 이 기간적인 어떤 문제만 발생됐을 뿐이지, HLB를 보시면은 자, 어디 갔냐. 기간적인 문제만 발생될 뿐이지 만약에 CMC가 미뤄질지라도 본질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저는 CMC가 그래도 12월 달에 진행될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75% 이상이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1, 2월로 미뤄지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 차이는 요 차이밖에 안 돼요. 그래프로 그려드리면 원래는 지금 얘가 클래스 2로 발표된 이후에 하단에 박스권을 탔잖아요. 그렇죠? 하락 채널을 만들다가 이 하락 채널에서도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죠? 상단 박스권, 하단 박스권 그려가지고 하단 박스권에서 결국에 매수하는 게 이득이라고 했죠.
그리고 BIMO가 딱 터지고 나서 실사 통과가 되고 나서 뭐예요? 지금 박스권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이 CMC가 만약에 진행된다는 소식이 12월 중에 나오게 된다면은 이 박스권을 75,000원 기준으로 만들면서 결국에 뚫어내고, 그죠? 8만원대, 9만원대 초반에서 주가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언제? 12월 달. 이해가 되셨죠? 12월 달에 CMC가 진행되는 일정이 통보가 됐을 때, 자, 이렇게 가겠지만 CMC 일정에 대해서 안 나오거나 1, 2월로 미뤄진다는 내용이 나와주면 주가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다가 덜커덩 내려앉는 시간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가겠죠. 올라가는 건 똑같은데 결국에 목적지가 만나는 건 똑같은데 이런 과정의 갭 차이가 이렇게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갭 차이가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갭 차이는 결국에 본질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오히려 thank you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 목적지가 같은데, 그죠? 더 밑에 자리까지 내려온다는 거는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거는 CMC가 만약에 1, 2월에 진행될 경우 이런 파란색 선대로 이런 시나리오가 진행될 수 있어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런 맥점들을 분명하게 우리가 시나리오를 알고 있어야 돼요. 딱딱도사가 예상한 대로 가기 때문에 그런 시나리오 머릿속에 입력하시고 딱딱도사 영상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은, 자, 엘테라죠. 엘테라. 엘테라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자, EMA가 완료되는 시점이 10월 31일, 지난달에 끝났죠. 그죠? 자, 보시면은 신경영양성 각막병증 NK 치료제 관련해서 뭐예요? 임상 3상이 10월 31일 날 완료가 됐다. 사실상 지난달에 완료가 됐기 때문에 조만간에 임상 3상 결과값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 임상 3상 결과값을 지금 공개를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미국 임상 2상, 그죠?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임상 2상 있다라는 거예요. 신경영양성 각막병증 시어2죠. 이거는 시어2 임상 2상. 자, 보시면은 이게 완료 시점이 11월 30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10월 31일 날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발표를 안 한 이유, 연구 결과값을 발표 안 한 이유는 미국의 임상 2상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서 EMA, 유럽에서 임상 3상의 결과값 시어3, 그리고 미국에서 임상 2상의 결과값 시어2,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밖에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동시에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11월 30일 여기 적혀있는 미국의 임상 2상이 끝나는 11월 30일에 맞춰서 유럽의 시어3와 그리고 미국의 SEER2가 동시에 발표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다음 주에 HLB 테라퓨틱스가 주가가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두 가지, FDA랑 EMA 둘 다 내용이 터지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누가? 엘테라가. 그래서 엘테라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이뻐요. 그죠? 지금 이 상방 추세를 이미 만들어가고 있고 HLB보다 지금은 힘이 좀 더 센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엘테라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박스권의 형태에서 상단 박스권을 계속 상방 채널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번 주에 이 눌림목 자리 이후에, 눌림목 박스권 이후에 다음 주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나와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그래서 HLB 주주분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딱딱도사 가족방 시즌2 리뉴얼을 새롭게 했습니다. 11월 25일부터 오픈하고 있고, HLB에 관련된 실시간 분석들을 지속적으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주도주에 관련된 분석들, 특징주, 수혜주 분석 및 추천까지 도와드리고 있고, 스페셜 추천주, 딱딱도사가 엄선한 VIP 종목, 기적의 종목까지 전부 다 분기별로 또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혜택들을 텔레그램 가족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 시즌2를 새롭게 방을 열면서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즌2 가족방을 새롭게 오픈했으니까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입장 방법이 제 영상에 이렇게 있거든요. 영상 댓글을 참고하셔서 링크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 이후에 조인 버튼, 아래에 있는 조인 버튼 누르시고 제 번호 010-4671-8281 번호로 딱딱도사 김대표 번호로 딱딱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문자 확인 이후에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댓글이 없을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영상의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제가 설명란에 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